<clears throat> 창업이란 단어 안에는 그 이타라는 어, 그 의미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타라는 말은 뭐 잘 아시겠지만 남을 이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남을 이롭게 함으로써 나도 이익을 보는 거. 이걸 이제 이타 이익이라 그러는데, 이걸 이제 어, 이제 그 상수라 가장 높은 수에 해당되는 걸 이제 이타 이익이라 그러고, 중수가 이제 이타만 하는 겁니다. 남만, 남을 이롭게 하는 거를 중수라 그러고, 하수는 이익이라 그럽니다. 어, 남, 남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자기 이득만 취하는 걸. 이게 우리가 우리말로 이제 보면 장사꾼이라는 말 우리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게 물론 좋은 의미도 있지만 나쁜 뜻에서는 뭐냐면 자기 이익을 너무 취한다라는 그런 어, 그 의미가 강한데, 실제로 그 고객에 대한 생각을, 소비자에 대한 생각을 기본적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사실은 뭐 고객을 위하는 마음이죠. 근데 자기 중심적으로 막 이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자기 중심적으로. 물론 그렇게 되면은 이 시장은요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런 분들은 바로 어떻게 됩니까? 어? 아웃시키죠. 우리나라는 사실은 일본 같은데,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기업은요, 어, 세상에서 살기 어렵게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우리는 보면 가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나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 뭐예요? 이타적이지 못한 거죠. 남을 해롭게 하는 거죠. 뭘 위해서요? 내 이익을 위해서요. 어? 이건 창업, 창업, 창업가 자체가, 창업하는 사람 자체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 누가 합니까? 아무도 안 하죠. 어? 제가, 제가 이, 이, 이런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흥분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돼요. 어? 아무도 안 합니다. 아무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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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 뭐 국회의원이 합니까? 무슨 해당 부처 장관이 이런 이야기 합니까? 어? 안 합니다. 창업이 뭡니까? 물어봐도 뭐, 뭐, 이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생각을. 어? 우리 근데 가까운 일본 같은 데 가보십시오. 가보면요, 아무리 작은 식당을 하더라도 장사하시는 분의 표, 표정, 이 복장 이런 게 굉장히 어? 포스가 느껴집니다. 전문가. 그리고 자기가 이걸 한다는 걸 드러내잖아요, 겉으로. 우리는요, 안 합니다. 그것도 사실은 이타적인 행위가 안 하죠. 왜? 고객이 불안이 떨잖아요. 어? 떡 갔는데 뭐 주인이 옷도 이상하게 입고 있고 인상도 험악하고 이러면은 그 불안해서 어떻게 물건을 사거나 뭐 음식점 가면 음식을 먹, 먹겠냐고요. 이것도 가만히 생각하면요, 고객한테 이로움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겁니다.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전략 중에 하나가 저가 전략이라고 있습니다. 뭐 싸게 주기만 하면은 뭐 다 좋은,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그 재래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상인들 대상으로 강의도 많이 하는데, 그거 가보, 가보면요, 옷을 깨끗하게 입고 장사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저는 그거를 정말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어? 근데 우리가 뭐 이때까지 우리나라 국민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알로 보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영향도 사실 있지만, 그렇다고 그걸 핑계 삼아서 이 모든 걸 계속 넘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창업 쪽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창업을 지원하는 기관에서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 부분을 저는 좀 관심 있게 보고 좀 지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스스로 당당하지 못하고 애정이 없는 사람한테, 그러면 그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남한테 이로움을 줄 수 있느냐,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것도 반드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창업은 이타다. 창업이 이타가 아니고 창업이 해타다. 남을 해롭게 한다. 어? 이러면요, 이건 창업이 아닙니다. 물론 이게 시장에서 정화 기능이 있어갖고 저절로 드러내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창업을 할 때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먹지도 못할 걸 속에 가서 팔고 이러는 사람은요, 제가 볼 땐 지옥 가야 되면 지옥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 그건 남 지옥으로 직행 가는, 직행으로 보내는 방법을 연구해서 보내버려야 됩니다. 나는. 어? 남한테 피해를 줘가면서 자기가 많이 벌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 어? 물론 이게 장, 창업 시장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많지요, 우리 사회에. 어? 어떻게 좀 보내는 방법을 좀 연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응? 여러분들도, 저는 뭐 내 나름대로 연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응? 저는 이제 그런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기도. 기도합니다. 마음속으로. 어떻게 기도합니까? 지옥으로 가라. 기도하죠. 왜? 세상에 없는 게 낫잖아요. 어쨌든 그런 부분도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좀 같이 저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어, 또 드리고 싶고.